여름은 젊음의 계절, 여름은 사랑의 계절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뜨거운 여름 햇살보다 더 뜨거운 주향 가족이 되시기를 바라며 2022년 7월 넷째 주 주향 영상광고 김호정 권사가 시작하겠습니다. 프리즘 중고등부 수련회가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Drama of Reversal, 역전의 드라마를 주제로 대청호 펜션에서 있습니다. 프리즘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로, 맛있는 간식으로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예꼬마을 아동부는 예배가 좋아 라는 주제로 8월 5일부터 7일까지 여름 성경학교를 합니다. 예배를 좋아하는 예꼬마을 성경학교를 위하여 기도와 관심과 맛있는 간식 후원 부탁드립니다. 학꿈 여름 성경학교를 기념하여 5층에 마련한 학꿈 필름 이용해 보셨나요? 오늘까지만 운영합니다. 가족 사진도 목장 사진도 어떤 소그룹 모임의 사진도 좋습니다. 아직 못 가보신 성도님들은 가셔서 멋진 인생샷 찍어보세요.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정보경 집사님께서 어린이집 이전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맛있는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집사님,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꽃꽂이는 김성욱 학생과 민은율 어린이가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사탄의 유혹을 이길 수 없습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영적으로 깨어있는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
주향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주향뉴스 앵커 오한별 목사입니다. 속보입니다. 주향교회 새성전 건축으로 인해 인근 주차장 사용에 대한 안내가 필요하다는 속보가 전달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현장에 구영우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구영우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구영우 기자입니다. 이곳은 동춘당 1공영 주차장인데요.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앞쪽부터 차례로 주차해 주셔서 교회까지 걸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교회까지 걸어서 3분! 3분이면 걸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송촌동 먹자골목에 위치한 유료 공영 주차장입니다. 교회에서 5분 거리입니다. 이곳도 많이 사용해 주세요. 이곳은 최근에 지어진 송촌 유료 공영 주차장입니다. 무려 지하 3층까지 주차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 나와 있는 구영우 리포터였습니다.
새성전 건축하는 동안 불편을 겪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양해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주향의 새성전 건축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주향뉴스 오한별 목사였습니다. 컷! 오늘 국밥인가요? 아, 좋아요.